자, 오늘 제일 먼저 상대 강세를 보였던 쪽이 금융주인 것 같은데요. 금융주 얘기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토크 주제 열어봅니다. 자, 김진욱 파트너께서는 비엔케이 금융지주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. 어떤 의미일까요?
예, 뭐 아시다시피 우리가 남이가라는 이야기는 뭐 아무래도 경남 쪽에서는 많이 이제 딱 하면 들으면 아는 그런 굉장히 유명한 말이기도 하고요. 사실 뭐 영화에 또 나왔었던 대사이기도 합니다. 사실 이게 지역 은행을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앞서 우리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전반적인 시장의 상황도 그렇지만 메이커, 그러니까 소위 유명한 은행보다 상당히 상대적으로는 좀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앞서 이야기 계속 나왔던 피이알이라든지 피비알 같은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케이비금융이나 기업은행 그리고 유수의 좀 덩치가 큰 뭐 하나금융지주 이런 은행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고 지역 특색이 있던 만큼 지역 경제사회와 좀 크게 경제 회복이 될 때는 맞물려 돌아갈 수 있다는 부분이 있고요. 뭐 현재 시장의 분위기로서는 현재 테이퍼링에 대한 부담을 계속 갖고 가야 되는 현실이라고 저도 판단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옐런, 옐런 장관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가 어느 정도로 늦춰질 것인가, 앞서 어, 테이퍼링에 대한 문제점이 크게 대, 어, 도래되었던 이천십오 년도라든지 이런 경우에도 그 테이퍼링 속도에 대한 조절 그리고 금리 인상 시기 이런 것들로 시장이 한 번에 크게 무너지는 그런 효과들을 조금, 어, 늦춰졌던 이런 대응들이 있었던 만큼 이번에도 급작스럽게 시장이 빠지거나 또 여기서 뭐 대세 하락으로 들어가는 이런 분위기는 연출할 것 같지 않고요. 현재 제가 금융주에서 비엔케이 금융지주를 골랐던 이유도 이런 부분입니다. 일단은 시장의 전망은 경제 회복으로 돌아가고 있고 여기에 발맞춰 지금 지역 경제 사회로 좀 발전했을 때 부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관광도시예요. 어, 지금 현재 앞서 이야기드렸던 어떤 유망주 섹터들이 지금 뭐 민감주라든지, 어, 원자재 뭐 이쪽 업종들이 많이 오르고는 있지만 이후에 이런 것들이 소비가 활성화되는 어떤 전환점을 맞게 된다면 부산 지역의 경기도 어, 활발하게 좀 돌아갈 것이고, 사실 금리 인상과 또 이 금융주 간의 이 밀접한 관계로 봤을 때 수익성에 대한 개선도 확실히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일단 비엔케이 금융 같은 경우에는 어, 일 분기 당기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정도, 뭐 대부분의 금융주들도 다 그렇게 좀 실적을 잘 내고 있고 예대 마진이라든지 뭐 카드 매출 이런 것들도 앞으로 더 큰 실적에 대한 전망치와 기대를 좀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요. 일단 금융주, 특히 은행주 같은 경우에 다소 좀 접근하는 시기가 지금 좀 오른 시기이긴 합니다. 하지만 코로나 이전의 시점과 대비해 봤을 때 크게 어, 상승하지 않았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뭐 지역 경제도 좀 살리고, 어, 또 지수에 대한 방향성도 좀 맞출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본다면은 비엔케이 금융지주 상대적으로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다음 토크 주제 열어봅니다.
자, 이번에는 콘택트주 좀 살펴볼까 합니다. 자, 김진욱 파트너께서도 국내 하나밖에 없는 네, 내국인 전용 카지노 강원랜드 선정을 해주셨습니다. 뭐 이것도 뭐 지금 힘들지만 언뜻 봐도 뭐 의외로 강원랜드 좀 더 빠른 속도로 정상화될 것 같다라는 기대감도 좀 들긴 드네요. 어떤 점 주목하고 계신가요?
예, 우선 제가 이제 선택했던 키워드가 백야입니다. 백야. 어, 밤이 안 오죠. 어, 지금 이 유통, 뭐 소비 패턴 이런 것들이 지금 경기 회복과 맞물리면서 상당히 가파르게 어, 상승하고 매출도 늘어나고 있는 사실이고요. 현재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저는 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 우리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생태계가 바뀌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왕왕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생태계가 바뀌었다라는 것은 소비 패턴도 바뀌고 생활도 바뀌고 모든 것들이 정말 백팔십 도 바뀐 상황에 어쨌든 이 순환구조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주식시장의 원리대로 본다면 앞서 말씀하셨던 뭐 유통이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가장 크게 바뀌었던 문화가 저는 어, 식생활 문화, 배송 문화 이런 거라고 보는데 거기에 관련돼서 배송 관련 업종이라든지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이용하고 애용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쿠팡, 뭐 마켓컬리, 뭐 사실 아침에 여러분들 출근하시다 보면 집집마다 박스 박스 박스가 있잖아요. 이제는 여기에서 한 패턴 더 돌아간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. 특히 이제 백화점 같은 경우에도 명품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었죠. 현대백화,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보다 약 백구 퍼센트 정도 어, 매출이 늘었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지금 보복 소비 심리가 작용을 하고 있다. 자, 이런 부분에서 첫 번째는 여행을 못 갑니다. 여행을 못 가고 못 움직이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이런 것들이 서비스 쪽으로 좀 돌아간다고 판단합니다. 콘텐츠 또는 어, 금방 말씀드렸던 카지노 업종에도 이제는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갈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만약에 발동이 된다면 현재 지금 다른 업종 대비해서 주가가 낮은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상승은 좀 있었습니다만 여전히 이 구간에서 주봉이나 월봉상 조금 중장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 어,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충분하게 어, 실적도 turnaround 할 수 있고요. 현재 어, 올해 보면은요, 지금 어, 작년 사 분기입니다. 작년 사 분기만 하더라도 십이만 이천 명이나 어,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많이 늘어났고 적자폭도 상당히 줄었습니다. 같은 기간에 영업 손실과 당기 순손실이 지금 전년 동기 대비 굉장히 줄었어요. 육십팔 점 일 퍼센트 또 칠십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줄었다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주가가 슈팅이 나올 때 가장 많이 실적으로 우리가 재료를 삼는 것이 어닝 서프라이즈, 흑자 전환 이런 것들인데 아마 앞서 이야기 드렸던 카지노 관련주 중에서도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속도를 조금 더 붙이고 가파르게 진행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자, 세 번째 토크 주제 열어봅니다.
자, 이번엔 경기 민감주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자, 우리 김진욱 파트너가 선택하신 s-oil도 요즘 뭐 상당히 관심을 좀 뜨겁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점을 주목하면 좋을까요?
예, 우선 좌절금지 어, 계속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라고 봅니다. 일단 실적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개선이 되고요. 어, s-oil 같은 경우에는 뭐 짧게 말씀드리자면 두말할 나위가 없다. 그리고 가장 뭐 덧붙여서 말씀 안 드려도 아는 종목이니까 일단은 지금 현재 시장에 돌아가고 있는 이 순환구조에서 가치주가 이제 성장주를 뛰어넘는 상황이 나온다고 봅니다. 이 가치주의 가장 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실적 그리고 모멘텀인데요. 우선 s-oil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깜짝 실적을 내보내게 됩니다. 주가가 어, 그 이후로 단기적으로 한 이십 몇 퍼센트 오른 자리이기도 하지만 오 년 이내 가장 큰 실적, 최고 실적을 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정유 마진에 대한 부분이죠. 정유 마진이 뭐 마이너스에서 일 달러 그리고 지금 현재 삼에서 오 달러까지 개선이 되면서 전체적인 정제 마진이 개선이 되고 그동안 코로나에서 묶여 있었던 뭐 항공이라든지 기타 여행 이쪽에 들어가는 휘발유나 경유 이 소비량들이 점진적으로 늘어나면서 앞으로 실적은 추가적으로 어, 늘어 매출이 증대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앞으로 s-oil의 주가를 우상향으로 끌어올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반기까지 계속 지켜보신다면 충분히 원하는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바로 구도일 s-oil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